가까이 와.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희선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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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저는 서울역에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제가 동훈 오빠한테 여행 가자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초대를 했어요. 어때요?
좋습니다. 근데 <laughs> 나, 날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건가요? 커플 여행이잖아요. 내가 오는 게 맞아요?
오늘 저희 여행 어디 가는지 아세요?
아, 잘 모릅니다. 예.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요.
아, 뭐야. 이걸 갈 때까지 쓰라고?
일로 오세요.
이러면 난 모든 게 막혀 있어. 입도 막혀 있고.
자, 그래서 오늘 목적지를 알 수 없는 여행을 제가 신동훈님과 그리고 제 남자친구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시죠?
<laughs> 아, 기대됩니다.
여자친구랑 사이 좋아?
아, 네, 너무 좋죠. 예.
아, 여자친구한테 얘기했어요?
아, 당연하, 당연하죠. 이해해줬어. <laughs> 예.
이해해줬어요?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럼 저희 셋이 여행, 아 몰라, 저희 셋이 여행 한번 가볼게요.
왜 고마운 거지?
안녕! 여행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 맞아 지금?
이게 맞나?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왔거든요? 혹시 어딘지 느낌 오셨어요?
이걸 지금 내가 모르는 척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전혀 모르겠어요.
안대를 풀어주세요! 여기 지금 저희가 온 곳은 경상북도 경주고요. 저희 셋이 오늘 특별한 추억 만들기 전에 할 게 있어요, 또.
아,
그래서 오늘 저희 이게 하나씩 다 입고 다녀야 돼. 자,
그, 너의 성향이니? 이런 쪽이?
취향이 취향입니다.
취향 존중합니다.
아,
오늘 셋이서 재밌게 놀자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저희가 돌고 돌아서 생태 교육농장에 왔거든요. 어때요, 느낌이?
거의 오자마자 보자마자 저는 치유됐습니다 지금.
집에 가려고? 저희 여기서 오늘 힐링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만들기도 하고 뭐 사진도 서로 찍어주고.
아,
그러니까 저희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오늘.
나 입구 처음 봤어. 향 좋다. 내가, 내가 나 그거 할 줄 알아. 요, 요즘에 스마트한 세상이라 사진 찍으면 무슨 곳인지 나온다고. 스마트하게 살아야지. 어떻게 하는 거더라? 와, 블루화. 그 여자친구를 꼬시려고 할 때는 이제 여자친구 이거 찍다가 딱 여자친구를 딱 찍어줘야지.
하면
아, 꼬신 줄 알았다. 우선국.
오, 진짜 처음 듣는다.
와, 사진, 사진 찍고 그렇게 바로 나오는 게 신기하다.
어.
자, 우리 셋이 이제 사이좋게 아트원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 너무 좋죠?
아, 좋습니다.
신나네. 아, 신나, 신나.
아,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어, 이 식물이 살아있을까요? 죽었을까요?
거의 뭐 이 정도면 죽은 거죠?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밑에 뿌리 다 말라 비틀어졌는데요?
말, 다 말라 있는 거 같은데?
유, 유사 사, 사망.
네. 꽃도 피고 색깔도 변화를 주고 가격은 예쁜 사람 오시면 무료예요.
체험 가격이 얼마인가요?
어?
어?
오늘
잘가.
오늘 일 인은 무료네요.
자, 함부로 참 말 못하겠네 지금. <laughs> 남자친구분이 계셔가지고 바로 무슨 말이 떠올렸는데.
지켜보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아, 그쵸, 무료죠.
어.
예.
아니, 오빠는 이거 만들면 누구한테 줄 거야?
저 제가 가질 건데요? 저희 집 공기 정화해야 돼가지고.
나 같으면 여자친구한테 주겠다.
아니, 제가 가질 건데요?
나한테 달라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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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걸렸다.
걸렸어? 아이고.
잘 좋으시네요, 진짜.
유, 톤이 좀 유난히 지금. 아이고 어떡해?
어? 저는 자, 자주 듣던 톤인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어. 난 또 뭐 희성아 사랑해, 채채야 사랑해 이런 거 쓸 줄 알았는데 지금 뭐 쓴 줄 아세요? 공중집. 진짜 진짜 공대생다운 발상이다. 어, 지금 디컨터님께서는 제 남자친구 이름과 하트, 헌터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뭐요?
저 이거 말고도 또 하러 갈 일이 있습니다. 오늘 좀 약간 시간이 길어요. 그래서 다른 걸 또 체험해야 돼요, 저희는. 오,
오, 이거 오늘 우리 우리 텐트야?
화면에 보이는 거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이거
어, 짱이다.
아, 들어가 볼게 그럼.
아니야!
아, 진짜 좋다. 어.
선물이 있어.
이거 뭔데요?
텐트. 자, 우리는 이제 텐트를 칠 거예요. 근데 옆에 텐트가 있는데 굳이.
아, 게다가 이거 너무 비교되는 이거 뭐 너 뭐 작업용 텐트 아니야 이거는? 색 구성도?
오케이.
야, 이거 내가 다 하네.
그래, 멋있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완성. 아, 나는 포항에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그치.
포항 맨날 바다만 가보고 이런 산 있는 데는 와본 적이 없으니까.
응.
그치, 위로 올라간 바다도 보인대.
그리고 원래 뭐 여기 오면 먹을 거 막 구워 먹고.
바비큐, 바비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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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새우.
일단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내일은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분 연차를 썼어요. 내일 회사에 가야 돼요.
응.
이거 나 또 쓸게.
그렇게 호락호락한 회사가 아닙니다, 거기는. 아무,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바베큐는 못 먹어요. 고기는 서울 가서 제가 사드릴게요. 오빠 여자친구한테 영상편지.
나는 여기서 자연 느끼고 잘 지내고 있어. 우리도 같이 이런 데 와서 우리는 고기 꼭 구워 먹자. 그때 우리는
아! 벌레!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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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벌레!
<laughs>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파, 아파.
괜찮아? 어디 아파?
부딪혔어. 진짜 벌레 있었다고.
아이고.
벌레 봤어.
아니 인터뷰하다가 지금.
우리한테 덕담 같은 거 해줘봐.
사실 내가 지금 약간 껴도 되는 건가 하는 그런 의문이 있어. 둘이 데이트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린 재밌는데?
난 동호님이랑 와서 좋은데?
아.
아, 뭐야. <laughs>
옛날에 그런 썰 있잖아. 신혼여행 가는데 자기 베프 데려간 친구. 개쌍욕 먹어.
어, 맞아. 그런 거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런 거 썰 있었어.
그 내 얘기는 아니잖아.
근데 만약에 너는 신혼여행 때 그쯤 해가지고 광고가 들어왔어.
응. 응, 응.
근데 그 광고주가 나를 원해. 똑같이 이 컨셉을 원해. 너는 하냐?
응.
노을 보니까 약간 할 것 같은 그 일, 워크홀릭이 있더라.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오빠 날 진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나는 약간 할 것 같지 않아.
어.
무조건 할 것 같은데?
나 겁나 하지.
아니 근데 신혼여행이잖아.
친구 열 명 데리려면 열 명 데려오지. 허락해 줄 거지?
아니 신혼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지만.
우리, 우리 다 자본주의 노예야.
음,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만나지. 무조건 나다.
와 진짜?
아!
아! <laughs> 라면 먹어야지.
나 사랑하지?
사랑하지.
오빠 만약에 여자친구가 라면 먹고 싶은 눈빛으로 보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게임, 게임이었는데 한 입도 안 주지.
어.
그치. 게임은 게임이지.
게임이니까. 야 그럼 게임 왜 했냐?
맞아. 게임 왜 했어?
야, 둘이 사겨라!
그럴까? <laughs>
<laughs>
아 왜? 아 진짜.
어!
아.
와우! 나한테 장기자랑 자 보여줘.
사랑하잖아.
저 twerking이요.
<laughs>
Twerking, twerking이요.
아니 우리한테 왜 그래?
누구한테 twer
아 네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Twerking.
진짜 여기 가만히 서서 소리를 들어봐야 돼. 오늘 저는 디컨터님 그리고 제 남자친구랑 함께 여행을 왔는데요. 어, 디컨터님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누군가 행복을 보는 건 좋은 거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저는 일단 희선이랑 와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디컨터님이랑도 좋은 인연 된 것 같아서.
저는 저의 남자친구 그리고 저의 남사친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여행을 해보니까 마치 신혼여행 때 친구가 따라오면 이런 느낌이겠구나라고 그걸 미리 느꼈거든요. 여러분도 경상북도 곳곳에 있는 농가원에서 다양한 체험하시고요. 힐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참 특히 연인이랑 함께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제 채널 구독하기랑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안녕.